저는 와우 수술 후에 십 년? 십 년 네, 사랑의 달팽이도 지원을 받아서 외부 장치 처음으로 교체를 받았습니다. 제가 이전에 사용했던 기기가 무선 기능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새로 교체하신 인공와우가 무선 기능이 생겨가지고 점점 적응을 필요하겠지만 훨씬 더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사랑의 달팽이도 지원 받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요양급여 적용 유무나 기기에 따라 다를 순 있지만 한 대당 약 일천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큰 건 소리를 듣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기술도 발전하고, 그래서 소음 제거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마이크 개수가 늘어나면서 소리를 더 잘 들을 수 있게 해주거든요. 근데 오래된 기기는 당연히 좀 이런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소리를 잘 듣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땀과 습기에 굉장히 취약해요. 그렇다 보니까 제대로 된 관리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주기적인 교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외부장치 교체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사랑의달팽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우측 상단에 신청하기 버튼이 있는데요. 거기서 외부장치 교체 신청을 누르면 신청서가 뜨거든요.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서가 접수되고 담당자가 연락드릴 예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평생에 딱 한 번 요양급여로 외부장치를 교체할 수 있는데요. 이마저도 본인 부담금이 육십 퍼센트이다 보니까 청각장애 가정의 경제적 어려움은 상당합니다. 그래서 사랑의 달팽이에서는 외부장치 교체 지원 사업을 진행해서 보다 깨끗한 소리를 선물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인공와우 정부 지원 확대 지지서명 캠페인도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요. 경제적 어려움으로 소리를 포기하는 청각장애인이 없도록 여러분도 서명에 함께해 주세요.